해도 나는 좀 잘 안 올라간다, 좀 모자라다 하시면 고려해보세요.
20년 마지노선이 오, 여긴 다르다 하고 갔어요.
그래요?
아, 갑자기 눈물 나.
<laughs>
<laughs> 갑자기 왜 그래? 품새떼기가 엄마 다겠어. <laughs> 엄마 진짜.
저희 오늘 새해 첫 촬영. 오늘 요즘에 바빠가지고
네.
맞아요.
어느 정도로 바쁘신 건가요?
죽을 만큼.
지금 첫째 주, 둘째 주에는 왠지 없을 것 같다, 좀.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는데 광교가 이렇게 바쁠 줄이야. 뭘 제일 많이 받으세요, 요즘에?
그냥 두루두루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지금.
전체 다 전반적으로?
오늘 아침에 실리프팅도 했어요.
효과가 어떤 차이가 있나요?
굳이 비교를 한다면 울세라하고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건데, 울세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안쪽에 근막을 수축시켜서 당겨주는 역할을 해주고, 실리프팅은 좀 더 강하게 끌어올려줄 수가 있죠. 그래서 낼 수 있는 그 퍼포먼스의 차이가 좀 있어요.
신도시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유행하는 시술 트렌드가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요즘에 리프팅 수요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탄력 쪽은 크게 두 가지 정도 많이 하는데, 스킨보톡스 많이 하고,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좀 효과가 다른 데서 없어가지고 오셔서 좀 만족하시는 경우들도 꽤 있어가지고
스킨보톡스가 효과 있는 노하우나 팁이 있을까요?
적절한 용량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 하는 게 콜라겐 주사. 요즘에 ECM이라고 extracellular matrix, 사람 피부에서 추출한 일종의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리투오가 선발 주자였고 그 다음에 셀르디엠 대표적으로 있어요. 저희는 셀르디엠을 주로 쓰고 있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저도 이제 셀프로도 해봤고, 그래서 요즘에 이제 탄력 시술로 많이 하고 있어요.
요즘에 필러가 진짜 많이 와요.
그러니까 필러도 잘하시잖아요.
맞아요.
어디 필러가 가장 수요가 좋나요?
입술이 진짜 많이 와요. 압도적이.
입술하고 눈 밑, 그리고 귀필러 매니아층들이 좀 있고.
입술 필러를 할 때 들고 오는 모델 있을 거 아니에요. 요즘에 트렌드 입술은 어떤 연예인이 따로 있나요?
그렇죠. 장원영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여름에 비해 유독 겨울에 수요가 높은 시술은요?
그거는 토닝인 것 같아요. 토닝 이번에 한번 리뉴얼 해가지고 가성비 있게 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시는 분들도 다 상식처럼 알고 계시는 게, 이제 여름에 뭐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우.
뭐 이렇게 이제 여쭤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많이 오시는 거죠. 근데 사실 꼭 그렇지는 않아요. 여름에 해도 괜찮은데 다만 이제 실외 활동을 좀 하는 분들이면은 치료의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은 있어서 보통 직장인들은 <laughs> 크게 문제 없이 할 수 있죠.
다가오는 환절기를 대비한 시술을 추천해 주신다면?
환절기까지는 계속 건조한 게 있을 테니까 건조한 거 위주로 수분 공급 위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주사가 제일 효과는 좋죠. 근데 주사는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효과는 가장 좋다. 리쥬란, 쥬베룩, 물광주사, 셀리뎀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셀리뎀이 제일 좋아요.
좀 통증이 있긴
있긴 있죠.
제가 맞아본 느낌으로는 그냥 맞을만 한데 가끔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괜찮아요. 네. 같이 손잡고 이렇게 해드려요. 또 바늘도 얄쌍해가지고.
저희가 바늘 진짜 비싼 거 쓰거든요.
맞아요. 바늘이 진짜 비싸요. 진짜 비싸요.
제일 가는 거예요?
네, 돈도 좀 덜 들고
네.
그리고 일단 두 분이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막 손잡아주시고 이러니까 <laughs> 정말 밀착 케어받는 느낌을 제가 받을 것 같더라고요.
아.
두 분의 손맛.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손잡고 여기서.
네.
본인 시술을 하실 때는 직접만 하세요? 아니면 지인분 병원에도 가세요?
직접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원장님 이 병원을 벗어나지 않으세요? <laughs>
다른 데 잘 안 가요.
맞아요. 거의 집 병원 맞아요.
집 아닌 병원.
대문자 I.
그러니까 올해 그러면은 어떻게 더 운영을 하고 싶은지.
그냥 이런 병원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거기는 친절했고, 따뜻했고, 정말 좋았던 병원이다라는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기억만 남은 병원이었으면 좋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이제 1년이 이제 지났고 작년에 잘 보낼 수 있었던 거는 많은 사랑을 주셔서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새해 맞이로 이제 50분 한정으로 선물 세트를 준비를 해서
일정 금액 이상 회원권 결제해주시는 분들한테는 50분 한정으로 선물 세트 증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금 저희 잘 와주시는 고객님들한테도 감사하다고 한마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눈물 나요.
<laughs>
<laughs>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손수떼기 같아.
찡! 이런.
정말 부족한, 운영할 때 많이 부족해 보이셨을 텐데도 항상 웃으면서 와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어머 하겠습니다. <laughs> 어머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바보 같아. 눈물이 왜 나?
너무 열심히 진짜 진심으로 일하셔서 그래요, 그거는.
응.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이게 아니 왜요?
이거!
혼자만 하셨어.
아니 나 혼자 했어?
같이요.